네, 오늘도 이어서 호로스코프벨린 카드를 이용해서 실전 리딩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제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질문들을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 첫 번째로 생각한 거는 제가 최근에 영국에 이메일을 조금 보냈는데 그 이메일들이 사실 되게 답장이 느리거든요, 얘네가. 그래서 일주일 안에 긍정적인 회신이 올지 하나라도 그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3장 뽑아서 볼 거예요. 제가 보통 호로스코프는 3장 뽑아서 보곤 해요. 그래서 어떤 배경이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3장 뽑아봤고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잘 보이겠다. 첫 번째 카드는 확실히 지금 제가 여러 번 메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하나도 안 왔어요. 각기 다른 부서로 사람들한테 보냈는데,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벌써 끊어진 다리 카드가 뜨죠. 소통 단절. 그리고 두 번째 과정은, 오, 그래도 두 번째 건 괜찮은데요? 이게 부정 카드라면은 얘는 그래도 긍정 카드로 떴어요. 네, 호로스코프 벨리는 카드가 세 가지 긍정, 부정, 중립으로 나뉘어요. 그래서 명확하게 긍부정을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마지막 카드 보도록 할게요. 마지막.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될지. 오케이. 이건 좀 중립으로 떴네요. 보면은 일단 제가 첫 번째 카드 이제 배경, 지금까지 답변이 하나도 안 오고 소통이 안 됐던 상황을 나타내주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그 질문에 대해서 어떤 과정으로 흘러갈지를 제가 봤는데, 일단 제가 그렇게 영국에 메일을 보내고 한 게 그래도 어느 정도 믿는 구석도 있고 따뜻하게 답장이 올 거라고 믿는 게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 메일을 읽기만 한다면은 그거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근데 제가 생각해도 좀 바쁘고 해가지고 제 이메일들이 약간 밀리지 않았나, 답신하는 거를 다들 까먹으시지 않았나 싶은데, 제가 그런 생각이 또 드는 게 이 마지막 결과에서 너무 이렇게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네가 워낙 그렇게 <laughs> 답장 안 하는 거에 저도 지금 많이 익숙해져 있는 상황이라, 그래서 너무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지 말고 조금 그냥 상황을 지켜보라 이런 메시지로 떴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해도 지금 이 흐름은 약한 정도의 긍정으로 보여요. 완전히 긍정으로 보긴 좀 어렵습니다. 네, 중립에 가까운 긍정이다. 좀 이렇게 보여지고, 그런 걸 봤을 때 일주일 안에가 질문이었는데 일주일 안에 뭔가 명확하게 긍정으로 흐름이 뜰 것 같진 않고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중립으로 끝난 걸 봤을 때.
제가 보낸 메일에 있어서 그 상대 쪽에서도 뭔가 좀 찬찬히 고민을 해보고 좀 신중하게 그게 좀 키워드라서 좀 고민을 해보고 좀 더 늦게 답장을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렇게 하나 봤고요. 그래서 지금 이것도 부정, 긍정, 중립 이렇게 카드가 뜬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리딩은 중립 쪽으로 많이 흐르게 돼요. 자, 그럼 다음 질문을 한번 올려볼까요? 제가 지금 서점에 가려고 하는데 <laughs> 얼마 전에 주말에 서점에 갔다가 앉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돌아왔거든요. 허탕을 친 거죠. 그래서 지금 가면은 오늘은 그래도 평일이니까 가서 앉아서 책도 읽고 좋은 시간을 혼자서 보내고 올 수 있을지 가볍게 데일리 질문을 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정말 그냥 가벼운 데일리 질문이니까 특별히 부정으로 뜰 것 같진 않은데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카드. 오, 좋습니다. 네, 이것도 오, 좋아요. 마지막. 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카드 뜬 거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요. 다 완전 그냥 이 호로스코프 벨린이 정말 장점이 이렇게 딱 그림만 봐도 여러분들이 긍정인지 부정인지 확 감이 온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보면 이게 긍정, 긍정, 그리고 이거는 이게 중립에 가까운 그런 카드가 떴는데요. 이것도 이 질문에 있어서는 긍정이에요. 별탈이 없고 평화롭다 이런 거니까요. 그래서 가면은 아마 평일인데도 사람이 그래도 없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그 장소에 갔을 때 따뜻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고, 또 제가 원하는 대로 읽고 싶은 책을 찾아가지고 잘 원하는 거를 성취를 하고 오겠다. 서점에 가가지고. 그리고 마음도 되게 편안해지고, 그게 제가 그러려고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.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고 하니까 가가지고 좀 바람도 쐬고 영감도 얻고 그러려는 거기 때문에 그러려는 제 생각에 딱 맞게 카드들이 긍정적으로 나왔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카드가 긍정, 긍정 이렇게 뜨면은 되게 긍정적으로 리딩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긍정, 긍정, 셋 다 긍정이 나오면은 정말 확실한 긍정이죠. 그리고 호로스코프 벨리는 제가 해석을 할 때 마지막 카드를 중요시 여겨요. 마지막 카드가 이제 어쨌든 간에 결과를 상징을 하니까요. 이거는 이제 중간 이제 배경하고 과정, 그다음 결과니까요. 그래서 되게 나갔다 오면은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고 좋을 것 같습니다.